네, 안녕하세요. 비움갤러리 대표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2월 21일 수요일입니다. 시간은 참으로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 비움갤러리는 물고기 물고기 열매전이 전시 중입니다. 이 전시는 24일 토요일까지입니다. 22일 목요일 오후 5시 작가와의 만남을 갖습니다. 포트럭 파티입니다. 간단한 다과와 음료, 와인을 가지고 오셔서 함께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비움갤러리는 제3회 프린팅월 비움전 전시작가 모집 중입니다. 4월에 열리고 지금 참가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문자 메시지 메일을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눈뜨고 볼 수 없을 정도의 작품만 아니면 전시 가능합니다. 현재 30점 마감 중 19점이 접수 완료되었습니다. 나도 할 수 있다 오픈시 3기 특강을 개설했습니다. 오늘 오전에 1회차 강의가 있었습니다. 다음 주에 2회차 강의가 오전에 있습니다. 이번에 수료하신 작가님들은 모두 오픈시 등록하고 할 수 있도록 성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도 할 수 있다 오픈시 4기 강의는 4월에 토요일 오전반으로 20일, 27일 2회 완성으로 진행합니다. 지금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문자 메시지 메일 주시기 바랍니다. 비움갤러리는 3월 7일부터 10일까지 뱅크아트페어 롯데호텔에서 열리는 참여합니다. 방 번호는 2607호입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아트페어 18 작가 모집을 곧 시작할 예정입니다. 동대문 DDP A3 아트홀에서 3월 29일, 30일 이틀 동안 열립니다. 전 작품 18만원 고정가입니다. 오픈은 29일 오후 7시입니다. 줄을 서서 기다려도 어쩔 수 없습니다. 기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백인 백작품전 작가 모집은 4월 15일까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매일 2명씩 발표합니다. 모든 접수와 진행 상황은 Art is the Game 인스타그램으로 공유할 예정입니다. 전시는 5월 9일부터 12일에 세택에서 열리는 서울 아트페어 백인 백작품전의 기획전으로 전시가 됩니다.
11번으로는 한상철 작가님, 12번으로 박윤미 작가님을 발표했습니다. 가능하면 매일 2명씩 선정해서 4월 15일까지 100명을 선정할 예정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비움갤러리는 충무로역 4번 출구 파리바게트 골목으로 150m 오시면 오른쪽 건물 1층에 있습니다. 찾기 쉽습니다. 비움갤러리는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12시부터 7시까지 오픈합니다. 일요일, 월요일은 휴관입니다. 관람시간 외 방문을 원하시면 예약 후 관람이 가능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오전에 나도 할 수 있다 오픈시 강의 김땡땡 작가님을 모시고 진행했습니다. 10명이 함께 했고요. 딱 10명까지 수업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4기 수업은 4월에 진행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수강 신청을 기다리겠습니다. 이더리움 가격이 작년 3기 수업 때 250만 원이었는데 이번에 보니까 400만 원이 넘었습니다. 그새 좀 많은 변화가 있었나 봅니다. 그때 투자하신 분들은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분들이 이번에 그림 좀 사러 다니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인지 NFT 시장이 좀 좋아질 것이라고 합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 100인 10호 100작품전 공모 중입니다. 인스타그램 메시지로 주제와 대상에 대한 글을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인터뷰 후 선정하게 됩니다. 오늘까지 12명의 작가님들을 선정했습니다. 다양한 주제와 다양한 대상을 우선으로 선정하려고 합니다. 결코 경력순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그래도 작품 사진들이 인스타그램에 많이 올려져 있으면 좋겠습니다. 작품을 확인해야 되니까 그렇습니다. 예술을 한다고 하면은 장애를 만났을 때 반가워해야 합니다. 불편함을 만났을 때 반가워해야 합니다. 극복해야 할 목표가 생긴 것이기 때문입니다. 장애가 없고 불편함이 없다면 목표가 없어 방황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성장을 위해서는 비방이나 비평하는 사람을 피해 다녀야 한다고 합니다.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 어린아이일 때는 좋은 것만 보고 똑바르게 자라야 합니다. 어느 정도 성장하면 세상과 부딪혀야 합니다. 자기 것이 분명하지 않다면은 그것이 뚜렷해질 때까지는 피해 다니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자기 것이 분명하고 자신이 있다면은 장애를 반겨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비평을 만나면 증명하면 됩니다. 그건 그냥 제 생각입니다. 스포츠 경기를 할 때 한 사람만, 한 팀만 우승을 합니다. 원래 잘하는 사람이 잘하면 감동이 별로 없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우승하면은 감동이 있습니다. 파동이 있어야지 전해지는 것도 있습니다. 잘하는 사람이 계속 잘하면 감동이 약합니다. 새로운 도전이 있어야 하고 어렵게 목표에 도달해야 감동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왜 하던 거 하지 저걸 왜 하지라고 하면 더 해야 합니다. 그래서 목표를 달성하고 나면 다시 보게 됩니다. 하던 거 하지 할 때 그때 하던 거 다시 계속하고 있으면은 그때부터 세상에서 잊혀지게 됩니다. 그냥 제 생각입니다. 네, 비움갤러리는 물고기 물고기 열매전이 전시 중입니다. 이 전시는 2월 24일까지입니다. 22일 내일 목요일 오후 5시 작가와의 만남을 갖습니다. 포트럭 파티입니다. 간단한 다과, 음료, 와인 가지고 오셔서 함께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3월 7일부터 10일까지 뱅크 아트페어 롯데호텔에 참가합니다. 방 번호는 2607호입니다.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13명의 작가님들과 함께합니다. 3월 29일, 30일에는 아트페어 18이 열립니다. 2일 동안 진행이 됩니다. 장소는 동대문 DDP A3 아트홀입니다. 5월 9일부터 10일까지 서울 아트페어 세택에서 기획전으로 참가합니다. 백인 백작품전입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비움갤러리는 stevie.com으로 단체 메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비움갤러리 단체 메일을 받고 싶다면은 stevie.com 비움갤러리 페이지에서 메일 주소를 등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비움갤러리는 전시 안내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메일보다 메시지가 편하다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비움갤러리는 아트시넷에 작가 작품을 등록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작가님들의 문자, 메시지, 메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움갤러리는 앞으로의 행사 일정을 인스타그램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관심 있게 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기대되는 하루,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